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헌정사상 최초로 현직 대통령 체포 유해조수 포획 작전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대한민국은 누구나 법 집행에 예외가 없는 공정한 나라인지 아닌지 세계가 지켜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괴물이 굴에 틀어박혀서 개진상 난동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 슈퍼생스 쏴주신 박정숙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나갈 때쯤 포획이 성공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루하고 짜증나는 시간 보실만한 만평을 선별해서 올려봅니다. 자, 시민언론 민들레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굉장히 강렬한 그림이죠. 사람 팔을 윤석열이 물어요. 송곳니가 사람의 이가 아닙니다. 눈동자도 작고 무슨 뱀파이어, 좀비, 오컬트 영화에 나오는 악마 같죠. 체포 영장을 든 팔을 물고 끝까지 싸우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월 삼일 오늘 드디어 체포 영장이 집행이 되는 모양인데 경찰이 관저 안까지 진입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던 것 같은데 안에서 지금 소란이 있는 모양이에요. 영장은 법원의 명령이잖아요. 경찰이 오고 윤석열이 나와서 그냥 차 타고 가면 됩니다. 정 이게 아쉬우면 전두환처럼 한마디 짓거리던가 진작부터 변호사 앞에 세워서 이상한 소리 하면서 법원 결정에 반발하고 급기야 어제는 지지자들을 선동하는 괴이하고 야비한 편지가 공개됐었죠. 뭐 그렇게 하면 한 백만 명 모여서 관저를 에워싸고 자기를 지켜줄 줄 알았나 봅니다. 진짜 아주 사태 파악 못하고 더러운 놈이죠. 지금 뭐 <laughs> 한 백 명 남짓 모여있나 봐요. 경찰은 진즉에 진입했고 관저 안에서 지금 난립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 추한 꼴을 달랑 보일 듯 말 듯한 송곳니 두 개와 짐승처럼 무는 모습의 구도를 가지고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목은 끝까지 싸우겠다를 틀어서 끝까지 추하겠다입니다. 자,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불타고 있는 벙커 안에 갇혀서 문을 봉하고 법원이나 수사기관에서 발송한 서류를 <laughs> 다 거절하고 있는 윤석열이 핸드폰으로 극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끝까지 싸우자고 외치는 모습입니다. 밖에서 지금 벙커가 타고 있는데 저러다 타 죽겠죠. 이번에 영장은 체포영장과 함께 수색영장이 포함됐다고 합니다. 관저 안에서 어디 비밀 벙커나 패닉룸 같은데 숨어 있으면 여기저기 뒤지고 찾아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도 받았대요. 야, 진짜 이런 걸 걱정해야 할 정도로 구질구질한 장면이 지금 연출되고 있는데 점심에 뭐 밥 처먹으러 기어 나오면 그때쯤 <laughs> 잡히지는 않을까요? 저 경찰분들도 얼른 끝내고 점심 먹어야 될 텐데. 와, 진짜 징하죠. 자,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투 보시면 둥글게 둥글게 하다가 몇 명 이렇게 짝짓기 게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게임을 하는 모습인데 이게 친한 사람들끼리 착 붙어 있다가 인원을 맞추죠. 여기 지금 앞쪽에 한덕수, 최상목 대행이 보입니다. <laughs> 표정이 묘하죠? 이상한 사장이나 상관 모시고 일하면 매일 저런 표정 되죠. 가운데는 소주병을 목에 걸고 있는 윤석열이고 전광훈 같이 생긴 사람이랑 착 붙어서 지들끼리 신났습니다. 그제 그 지지자들을 선동하는 그 편지가 나오고 나서 국민의힘도 당황한 <laughs> 표정 관리를 못하고 아무 입장을 못 내놨어요. 전광훈을 비롯한 극우 유튜버들이 모이라고 흡사 내전을 선동했는데 윤석열이 기대했던 일은 아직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다행이죠. 참고로 오징어 게임 시즌 투 저는 뭐 재밌게 봤습니다. 추천해드립니다. 자, 페이스북 백영욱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온갖 걱정과 상상이 관저를 둘러싸고 난무하는 가운데 재밌는 상상을 그린 그림입니다. 얼마 전 관저로 장어 오십육 킬로그램이 들어갔다는 보도가 있었잖아요. 어마어마한 양인데 그때 그 장어를 싣고 들어간 트럭으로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숨어서 빠져나온 거 아닌가라는 재밌는 상상입니다. 워낙에 인간 막장의 끝을 갱신하고 있는 부부다 보니까 시민들의 상상력이 그들의 초현실적인 현실인식과 지금 경쟁을 벌이고 있어요. 심지어 가끔 예술가들의 상상력이 김건희 씨한테 집니다. 오늘 저런 모습도 마찬가지고 끌려 나오는 모습도 또 역사에 어떤 인상을 남길지 이런 말하는 건 좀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 월요일 만평들이 기대됩니다. 자, 페이스북 이하 화백님 만평입니다. 탄핵 구속 멋지죠? 녹색 바탕에 빨간 탬버린. <laughs> 야, 수갑에 두 개의 팔이 걸려 있습니다. 돼지 족발과 탬버린을 흔드는 손. 이번에는 유해조수 윤석열만 잡혀나오지만 사실 갈 길이 멀죠. 윤석열 권력의 방패가 없어지면 다음은 뒤에 숨어있던 김건희입니다. 또 그 뒤에 숨어있는 것들도 싹 잡아야죠. 그 과정에 우리 상상력은 또 강력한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요시사 김홍기 화백님 만평입니다. 윤석열의 난, 제일 앞에 왕을 필두로 내란의 무리들이 내란이 아니다, 통치행위다 라고 외치며 황혼의 벼랑 끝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건 이들이 발을 굴리는 바람에 땅이 꺼지고 있습니다. 코스피, 환율, 국가 신뢰도, 외국 자본, 민생, 안보, 수출, 나라 꼬라지 등등 그냥 다 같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걸 회복해야 우리 삶이 이어질 텐데 오늘 윤석열 체포, 그 회복에 또 한 걸음이 무사히 완성되기를 기원합니다. 자, 이번에 요건 제가 그림판으로 그려본 부끄러운 만평입니다. 자, 왕자가 쓰인 손, 내란수계 윤석열의 허황된 망상이 담긴 그 손이죠. 그 손에 포승줄이 묶여 있습니다. 자, 포승줄은 올해가 을사년 푸른 뱀띠해잖아요. 그래서 푸른 뱀이 포승이 돼서 윤석열을 꽉 물고 묶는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이 윤김 부부가 구정이 지나면 을사년에 대운이 터진다는 점괘를 믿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필사적으로 시간을 끌고 버틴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자, 뭐 길에서 맞아 죽는 것보다 빵에 들어가 계시는 게 대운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 푸른 뱀의 해, 자, 빠르고 모두가 안전한 체포를 기원하는 그림을 서툰 솜씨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쯤이면 뭐 체포가 됐겠죠. 자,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국제적인 망신인지 윤석열 체포된다고 지금 고기 삶고 떡 돌리는 분들도 있는데, 아, 이 제발 유해조수 빨리 끌어내서 다들 맛있는 저녁 드시고 편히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